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은 둘 다 과함, 이 말씀으로 우리 사무엘하 19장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의 말씀을 보면 다윗과 그의 아들 압살롬이 전쟁을 치렀습니다. 그리고 이 전쟁 가운데 하나님은 다윗의 편을 들어주셨고 다윗은 승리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다윗이 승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진영은 초상집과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왜 그러냐면 다윗이 아들 압살롬이 죽은 일 때문에 계속해서 슬퍼하고 계속해서 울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백성들이 이겼는데도 기뻐하지를 못하고 있어요. 왜요? 누구 때문에요? 다윗 때문에요. 자, 괜히 이겼는데도 괜히 다윗의 마음을 상심시켜 드린 것 같아서 죄인의 몸으로 고개도 못 들고 있는 것이 지금 백성들의 마음입니다. 전혀 이래서는 안 되는데 다윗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사무엘하 19장 1절에 보면 이 일로 인해서 자, 어떻게 요압이 다윗에게 권면을 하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에 제가 1절 2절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시나이다 하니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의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압 군대 장관이 총대를 맸어요. 총대를 메고 다윗의 집으로 들어가서 여차여차 이야기를 하는데 좀 부드럽게 이야기하지 않고 다그치듯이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5절 6절에 보면 상당히 많이 다그치는 내용, 또 거친 언사로 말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우리가 지금 다른 사람도 아니고 왕의 가족들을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목숨 걸고 싸웠는데 참 진짜 우리를 부끄럽게 하시네요. 자, 그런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6절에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우리가 왜 왕 앞에 미움을 받아야 됩니까? 그리고 압살롬이 아버지에게 대들었는데 미움을 받아야 되는데 거꾸로 된 거 아닙니까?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십니다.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우리를 그렇게 멸시합니까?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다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나이다. 왕의 본심은 그냥 그러면 우리가 다 죽고 아들 압살롬이 살기를 원했던 거예요. 지금 오늘 이렇게 강한 어조로 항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요압은요, 지금 오늘 정말 총대를 메고 왕 앞에 다그치듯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왕이요, 제발 좀 정신 좀 차리십시오. 제발 좀 공과 사를 좀 구분하십시오. 제발 좀 어린아이처럼 징징대지 마시고 울지 마시고 왕답게 좀 성숙한 모습으로 이 사건의 본질을 보시고 반응했으면 좋겠다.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좀 다소 무리하게 좀 이야기하죠. 근데 더 뒤에 보면 약간 겁박하듯이 또 이야기를 합니다. 왕이요, 내가 왕과 젊은 시절 때부터 모든 화와 어려움들을 다 함께 겪었는데 만일 왕이 오늘 제 말을 듣지 않으면 나부터 비롯해서 다 떠날 겁니다. 그러면 왕의 인생 가운데 화는 젊은 날에 받았던 화보다 어마어마하게 더 큰 화를 받게 될 거니 잘 생각하시고 정신 차리세요. 오늘 이렇게 거의 겁박하듯이 이야기를 하고 나갑니다. 다윗이 이 말 앞에서 마음을 추스리고 백성들 앞에 서요. 그리고 백성들 앞에 위로하고 사열을 이제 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다윗이 좀 잘못한 것 같죠? 맞습니다. 다윗이 너무 어린아이처럼 굴었어요. 다윗이 좀 잘못한 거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한 사람 좀 아쉬운 사람이 있어요. 바로 요압이 좀 조금만 더 다윗을 공감해주고 다윗을 조금만 더 위로해 주었으면 좋았을 뻔했다 하는 아쉬운 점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지금 압살롬 때문에 막 울어요. 그런데 실제로 이 아들이 죽은 것 때문에 우는 건 아닙니다. 그 전에 이미 장자 암논이 죽었어요. 그때도 지금처럼 막 그렇게 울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아들이 죽으니까 굉장히 이 곡하는 마음으로 우는데 다윗이 그때의 마음과 지금의 마음은 조금 달라요. 무엇이 다르느냐? 곰곰이 이 모든 상황들을 생각해 보니까 다 내 죄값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다 내 죄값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너무나도 많이 지어서 내 가정에 비극이 일어나고 살인이 일어나고 정말 이제는 아버지와 아들이 서로 목에 칼을 겨누지 않으면 이제는 일이 끝나지 않을 이 지경까지 오게 된 것, 그게 다름 아닌 바로 내 죄, 내 죄책감 때문에 지금 오늘 다윗의 마음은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아들이 죽은 것이 여러분 별개고 정말 이 모든 일이 일어난 원인이 이 바로 내 자신의 허물, 죄책, 이 죄악, 이것이 끝이 안 보이니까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죄송스러운 거예요. 그래도 오늘 다윗의 마음은 기본적으로 죄책감 때문에 힘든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가장 오랜 시간을 함께 보내왔던 이 요압이 이렇게 했으면 참 좋았을 거예요. 왕이여, 많이 힘드시죠? 마음이 많이 슬프시죠? 그래도 충분히 그 마음 압니다. 그래도 밖에서 오늘 당신을 너무나도 사랑해서 목숨 걸고 싸운 부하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그래도 슬픈 마음을 수스리고 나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딱 이렇게 얘기했으면요, 오늘 다윗이 마음을 잘 정리하고 나왔을 거예요. 여러분, 그게 맞죠? 그 사람과 오랜 시간을 같이 보내왔고 오랜 슬픔과 아픔을 동고동락했단 말입니다. 모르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 요압은 무조건 다그치는 거예요. 애처럼 굴면 어떡하냐고, 애처럼 징징대면 어떡하냐고, 왕이 왜 이렇게 공과 사를 구분 못하냐고 다그치는 거예요. 근데 조금만 더 이 다윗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공감해주는 이 한마디만 좀 먼저 좀 해줬더라면, 그리고 밖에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조금 우리가 기다리겠다고 이렇게 말만 해줬더라면, 여러분 오늘 좀 이 이야기는 아름답게 좀 마무리가 좀 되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그렇게 하지 못한 점이 먼저 상당히 아쉬워요. 자, 두 번째, 다윗이 이 요압의 말을 듣고 어쨌든 간에 강제적으로 마음 정리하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이후에 다윗이 어떤 한 가지 이제 정책을 취해요. 이제 돌아가야 될 준비를 하니까 그가 폈던 정책이 뭐냐면 바로 화합이다라고 하는 모토였습니다. 우리나라 대통령도 선거를 할 때 예를 들면 지금의 대통령은 공정과 상식, 어떤 대통령은 경제개발, 그 시대에 화두가 있지 않습니까? 다윗도 이제 귀환을 하려고 하다 보니 화두가 필요했어요. 그 화두가 무엇이었냐면 바로 화합이었습니다. 화합. 여러분 좋죠? 실제적으로 다윗은 유다 지파만이 많이 따랐고 압살롬을 따른 사람들은 나머지 이 북이스라엘의 이 많은 11지파들이 따랐어요. 다시금 내 편이 아니에요. 다윗은 지금 수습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도 가장 그가 필요했던 정책이 화합이었습니다. 화합 좋습니다. 그래도 근데 이 다윗이 취했던 가장 잘못한 것이 무엇이냐? 여러분, 그 압살롬으로 넘어간 그 군대 장관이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다윗의 조카 아마사입니다. 아마사입니다. 그 아마사를 어떻게 하냐면 지금 이 다윗의 진영의 군대 장관으로 임명을 해버려요. 전격적으로. 그 누구를 여러분 자릅니까? 누구를 여러분 폐위시킵니까? 바로 군대 장관 요압. 요압을요, 인사권을 가지고 경질시켜요. 해임시키고 곧바로 이 반란군의 수괴였던 이 아마사를요, 군대 장관으로 임명을 합니다. 그렇게 했던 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하나는 내가 반란을 했어도 너희들은 죽이지 않겠다. 능력만 있으면 내가 등용하겠다. 자, 이런 여러분 화합의 한 가지 이점이 있었고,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 이 지금 다윗의 군대의 숫자는 적어요. 유다 지파밖에 없으니까. 나머지 이스라엘의 군대들이 많아요. 그러면 요압이 당연히 군대 장관으로 와서 잘 충성하면 그 밑에 있는 수많은 군사들도 같이 따라올 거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까지 했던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보면 화합이다라고 하는 화도 앞에서 다윗이 잘한 것 같아요. 그런데 시기적으로 한 가지 실수한 게 있어요. 바로 시기적으로 정책적으로 이 요압이다라고 하는 이 군대 장관을 지금 경질시키면 안 돼요. 왠지 아십니까? 그래도 이 요압이다라고 하는 사람이 선을 잘 넘어요. 솔직히 선을 잘 넘습니다. 이 사무엘 하에 보면 처음부터 선을 잘 넘어요. 그러면 괘씸하죠. 근데 이 요압이다라고 하는 사람의 한 가지 특징이 있어요. 목숨 걸고 또 충성을 해요. 어떤 일은 목숨 걸고 감당을 해요. 제가 예를 들어 볼까요? 다윗이 예루살렘을 수도로 삼기 위해서 그 성을 공략하려고 했습니다. 거기에 있는 성이 바로 시온성이었죠. 거기에 기브온 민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거기는 난공불락이에요. 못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성을 목숨 걸고 올라가서 다윗에게 갖다 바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굽니까? 요압 장군입니다. 요압 장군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목숨 걸고 싸워서 다윗에게 다 드렸어요. 사유재산으로. 그래서 그 시온성이 다윗성으로 이름이 명명이 된 겁니다. 오늘 이 압살롬을 진압함에 있어서 가장 목숨 걸고 헌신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요압 장군이에요. 어찌됐든 간에 선을 넘은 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집안이라고 하면 목숨 걸고 충성을 다해서 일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내 마음이 나를 질책했다고, 나에 대해서 다그쳤다라고 오늘 너무 시기적으로 시간적으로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냥 감정적으로 인사권을 휘두르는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 이 일이 화합이다라고 하는 명목 속에 진행은 되었는데 얼마 안 가서 이 아마사 군대 장관은요, 요압에게 암살당합니다. 그래도 오늘 이야기가 하나님이 분명히 이기게 해주셨어요. 분명히 모든 고난을 다 끝내게 해주셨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 또 다른 불씨들이 오늘 이 다윗의 이 왕가에 또 생기는 이런 일이 발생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더 이상 불씨가 없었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더 이상 재난도 아픔도 없었으면 좋겠는데 분명히 하나님은 다 수습해 주시고 하나님은 다 정리해 주셨어요. 그런데 인간이 둘 다 과해요. 감정적으로. 둘 다 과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는 겁니까? 또 다른 재난과 또 다른 불씨들이 오늘 여전히 남아있는 모습으로 말씀이 매듭지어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분명히 다윗도 잘해보겠다는 마음이고 요압도 잘해보겠다라는 마음이에요. 근데 그들이 일을 수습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한 가지 실수가 있어요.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그 두 사람이 감정적으로 너무 과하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이 아쉽다라는 겁니다. 자, 한번 우리 적용해 볼까요? 자, 첫 번째, 여러분 많이 상대방이 아픔을 겪고 있어요. 상대방이 많이 슬픔을 겪고 있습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으면 무조건 다그치려고 하지 마시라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그래도 이해해주고 공감해 주려고 하는 마음이 더 먼저 믿음의 사람들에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는 먼저 다그치고 보려고 그래요. 다그쳐요. 너 왜 지금 공부해야 될 텐데 공부 안 하냐? 너 지금 네 나이가 몇 살인데 지금도 놀고 있냐? 너 지금 이러고 있으면 뭐하냐? 너 맨날 모든 문제 앞에서 애처럼 징징대고 있냐? 그런 것 가지고 울면 어떡하냐? 네가 지금 마땅히 해야 될 일을 왜 안 하느냐? 우리는요, 참 다그치는데 많이 익숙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너 나이가 몇 살인데? 너 나이가 몇 살인데 징징대고 있어. 너 나이가 몇 살인데 그런 문제 가지고 나한테 가지고 와? 우리는요, 그냥 다그치는 것이요, 습관이 되고 버릇이 되어버릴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옛날 사람들이 했던 말을 잘 기억해 보십시오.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사람 마음은 헤아리기가 어려워요. 헤아리기 어려우면 어떻게 하는 게 좋습니까? 그 타들어가는 속을 누가 알 수 있겠습니까? 그 괴로운 마음을 누가 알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다그치는 게 능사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해해 주려고 하고 그래도 공감해 주려고 하는 것이 더 먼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제가 군대에 한 6년 정도 이렇게 복무를 하고 제대를 했습니다. 제가 제대를 했는데, 제가 군대 제대하고 다음 해에 이제 신대원을 이제 복학을 하려고 하다 보니 한 6개월 정도 시간이 남았습니다. 제가 솔직히 군대를 6년 정도 가려고 했던 건 아니에요. 대학교 때 저희 집이 쫄딱 망해가지고 부모님이 완전 큰 사기를 당하고 또 아버지는 아버지대로 주식에 폭망해가지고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아버지가 저에게 2년 4개월 갈 걸 그냥 군대에 좀 오래 좀 있다가 왔으면 좋겠다 해서요. 거의 6년을 있다가 제가 왔습니다. 그러니까 제 나름대로는요, 정말 제 적성에도 맞지도 않은데 여러분 특전사에 가서 정말 얼마나 몸이 많이 힘들었는지 몰라요. 힘들었어요. 제 나름대로 추위와 헐벗음과 진짜 힘듦 속에 살다 왔는데 이제 한 6개월 정도 좀 쉬어야겠다. 내 인생은 이제 뭐 먹고 살아야 되지? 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런 고민들이 상당히 많던 찰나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저희 부모님 흉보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저희 특히 어머니는 제가 가만히 있는 걸 좀 못 보세요. 그냥 가만히 집에 있으면요, 그거를 힘들어 하세요.
그래서 딱 눈치껏 알죠. 나가서 돈 벌어와라. 나가서 돈 벌어와라. 그런데 제가 6년 동안 진짜 밖에서 힘들었는데 이제 6개월은 내가 마음껏 좀 쉬고 싶다, 그런 마음인데, 그래서 제 나름대로 이제 내 인생을 어떻게 꾸려가야 될까, 또 누구를 만나야 될까, 머리 생각이 복잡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생각이 복잡하다 보니까 맨날 아침에 늦잠 자고 잠을 많이 잡니다. 잠을 많이 자요. 그러면 부모님이 딱 아침에 나가실 때 이 현관문이 바로 옆에 제 방이 있으니까 꼭 한 소리예요. 맨날 잠만 퍼잔다고. 맨날 잠만 퍼잔다고. 그래 자다가 그 소리가 들려요. 그래 잔소리가 들리잖아요. 일어나라고. 일어나라. 맨날 잠만 퍼잔다고. 그래요. 근데 듣기 싫어요. 그럼 더 안 일어나요. 근데 아버지가 꼭 옆에서 이런 말씀 합니다. 근데 그게 진심이든 거짓이든 저는 위로받고 일어났어요. 아버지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어머니에게 얼마나 괴로우면 잠을 자겠냐고. 얼마나 괴로우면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 지금까지 잠들어 있겠냐고. 그런데요, 그 말을 또 밖에서 다 안에서 들으면요, 그냥 제가 공감받았다는 생각, 위로받았다라는 생각, 딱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요, 어머니 아버지 딱 나가시면 일어났어요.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공감과 위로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 근데 한 사람을 그 침상에서 이렇게 세워요. 그 공감과 위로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 낭망하고 절망에 있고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그 자녀를요, 다시 일으켜 세우더라라는 거예요. 저도 청년들을 바라보면서 부모님들의 마음을 10분 다 이해합니다. 10분 다 이해해요. 지금 이 나이 때에 직장 들어가야죠. 지금 이 나이 때에 만남이 있어야죠. 근데 부모님 마음 속 다 타들어가죠. 그러면요, 이 청년들은 다 저한테 와가지고 아무도 저를 이해해 주지 않아요. 아무도 저를 공감해 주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제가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저라도 공감해 주고 저라도 위로해 주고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힘을 북돋아 줘야 되죠. 여러분, 그게 맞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고 계속 다그치잖아요. 여러분, 안 일어나더라고요. 일어서지를 못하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뭐냐? 우리는 너무 시간이 쫓겨요. 지금 밖에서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나가봐야 돼요. 그런데 안 나가고 있으니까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계속 다그치는 거예요. 계속 여러분 다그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여러분 마음이 더 부정적이게 되고 삐뚤어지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나갔어요.
나가서 화합이다라고 하는 정책을 발표하고 했지만 이 다윗도 문제점이 무엇입니까? 감정적으로 일처리해버리는 거예요. 성숙하지 못한 거죠. 감정적으로 인사권을 그냥 휘둘러 버리는 거죠. 이거요, 요압 장군에게 귀뜸도 안 해줬을 거예요. 그냥 인사권을 가지고 감정적으로 처리해버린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더 이 다윗의 나라가 안정을 취하지를 못하고 여러분 마귀가 틈을 타고 재난의 불씨가 임하는 걸 오늘 성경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 아니겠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 늘 내 마음의 감정의 과함, 이걸 조심하라고 그랬어요. 제가 한번 성경 읽어드릴게요. 잠언 14장 17절, 16장 32절에 보면 노하기를 속히 하는 자는, 이 자기 감정 못 다스리는 거예요. 과하다라는 거예요. 어리석은 일을 행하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감정 컨트롤 못하면 반드시 어리석은 일을 행하게 되어 있고, 악한 계교를 꾀하는 자는 미움을 받느니라. 그 다음에 32절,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이 감정을 잘 절제하는 자는 뭐 한다 했습니까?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 그러니 오늘 전쟁에서 이긴 것보다 더 하나님이 원하신 게 무엇입니까? 감정의 절제였어요. 감정이 과하지 않고 잘 다스리는 것이었습니다. 이 두 부분에 있어서 이 요압과 이 다윗은 실패한 거죠. 특별히 우리가 왜 이 감정의 과함을 조심해야 되느냐? 마귀가 틈을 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제가 성경 한 구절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26절 27절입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마라. 여러분, 분이다라고 하는 거, 분한 일을 겪으면요, 누구든지 감정 절제가 안 됩니다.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분이에요. 근데 분한 일을 당하더라도 원한을 품어서 죄를 짓는 일이 없도록 하라라는 거죠. 해가 지기 전에, 그래도 해가 지기 전에 내 감정 잘 추스리라라는 거예요. 다스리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냉정을 되찾으라라는 거예요. 냉정을 되찾고, 우리가 많이 화를 내면, 감정적으로 절제가 안 되면 반드시 마귀가 틈탄다라는 거, 마귀가 발을 붙인다라는 거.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성경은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가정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 안에서 영적 어른은 누구입니까? 부모예요. 그리고 교회 안에서 영적 어른은 누구입니까? 목사와 여러분 장로님들과 안수집사님들과 우리 권사님들이에요. 중직들입니다. 특히 영적인 지도자들은, 영적인 부모들은 있잖아요. 육적인 부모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말 필요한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품어주는 마음이에요. 이해해 주려고 하는 마음이에요. 공감해 주려고 하는 마음이 먼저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또 어떤 마음이 필요합니까? 감정에 치우치면 안 돼요. 감정적으로 일을 결정을 하고 행하잖아요. 그럼 반드시 마귀가 틈을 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항상 영적 지도자들은 말을 할 때 신중하게 해야 돼요. 영적 지도자들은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여러분 조심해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기게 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때문에 또 다른 재난의 불씨가 계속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여러분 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뭐랄까요? 아까도 제가 부모님과 관련해서도 말씀드렸잖아요. 특히 부모님과 자녀들과의 관계 너무 다그치지 마세요. 다그치지 마세요. 저도 부모가 되다 보니까 그래도 아버지께서 저를 다그치지 않아서 이 집사람과 제 마음이 조금은 다른 것 같습니다. 집사람은 좀 들들 볶아요. 왜 안 일어나냐고, 네가 지금 잠자고 있으면 어떡하냐고. 저는 가만히 내버려둬요. 똑같이 제 아버지 앞에 위로받았던 것처럼 말합니다. 얼마나 괴로웠으면, 얼마나 제가 공부가 힘들었으면 이렇게 못 일어나겠냐. 그런데요, 그렇게 하면요, 이 아이가 저의 말을 듣고 일어나더라고요. 일어나더라고요. 여러분, 너무나도 다그치려고 하지 마시고 이해해 주려고 하고 또 한번 공감해 주려고 한번 서로 해보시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일을 결정할 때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너무 화가 나서 감정적으로 결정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청년들에게도 잘 사귀다가 잘 사귀다가 헤어진다고 그래요. 그러면 제가 꼭 이야기를 합니다. 헤어질 때도 최소한 보름 정도는 기도하고 헤어져라. 보름 정도는 기도하고 헤어져라. 왜요? 감정적인 결정인 것이 보이니까요. 보이잖아요. 그러다가 나중에 여러분 얼마나 땅을 치고 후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느냐라는 거 여러분 다 알고 있잖아요. 오늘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면서 정말 이번 한 주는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지혜를 구하십시오. 마음을 구하십시오. 어떤 지혜와 어떤 마음을 구하냐면, 하나님, 저에게 이해할 수 있는 마음을 주세요. 저에게 공감할 수 있는 그 마음을 주세요. 그래서 상대방에게 너무 다그치고 정죄하고 겁박하고 제가 그렇게 거친 언사로 상대방에게 파괴적인 말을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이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하나는 여러분 어떤 일 가운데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제 감정이 먼저 앞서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감정을 하나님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이 감정이 해가 지나기 전에 정말 잘 다스릴 수 있도록 나의 마음을 잘 붙잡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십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반드시 여러분 또 다른 재난의 불씨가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교회 가운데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밥상 다 차려줬어요. 승리의 밥상 다 차려줬습니다. 차려주면 뭐합니까? 또 우리가 거기다가 제밥 뿌리는데요. 재 뿌리는데요. 이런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그 승리의 여러분 그 밥상을 통해서 우리가 디딤돌을 삼아서 하나님 더 우리의 삶이 가정과 교회가 평안하고 승리하기를 원하는 거지, 겨우 다 차려줬는데 또 우리가 재 뿌리고 있고 또 우리가 다 분탕질하고 있고, 그러면 하나님이 도와주고 싶겠습니까? 안 도와주고 싶겠습니까? 만들어줘도 못 가져가는 거예요. 그런 인생이 되지 마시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잠언 4장 23절에 보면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힘써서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결국에 내 마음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가 우리의 인생의 살 길이냐 죽는 길이냐, 그것과 맞물려 있음을 피차간에 기억하시면서 우리 이번 한 주 내 마음을, 내 입술을 신중하게 따뜻하게 잘 지켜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여, 감사합니다.